예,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용신을 또 잡아야 되는데요. 예, 자평진전의 용신은 잡는 방법이 틀려요. 예, 격용신이라는 게 있죠. 예, 격용신이라는 게 있는데 격국론이니까요. 그 격용신을 보호하는 것이 있어요. 그렇다고 무조건 다 보호하는 건 아니에요. 예, 그래서 심효첨 선생님께서는 뭐라고 그러냐면 사길신, 예, 이것은 용신이라는 것은 월령에서부터 시작을 하는데 이 사길신만큼은 보호해라 라는 거예요. 예, 뭐예요? 재, 관, 인, 식. 이것만큼은 반드시 보호해라. 보호하지 않으면 안 된다. 격국론의 주된 이론이 바로 이 길신을 보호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재성과 또 인성은 뭐예요? 정편을 나누질 않으셨어요. 요즘은 조금 나누죠. 예, 나누는데 일단 정편은 나누지 않으셔요. 그래서 재성과 관성, 인성은 이것을 생하는 것이 상신이 되고요. 예, 이것이 생하는 것이 구신이 돼요. 이 구신의 기능은 뭐냐? 내가 생함으로써 나를 보호해요. 그게 뭔 뜻이에요? 여자로 얘기하면 또 맞아요. 예, 아는 구모라고 그래요. 자식이 엄마를 구한다. 적천수에 나온 소리죠. 아는 구모. 그것은 곧 뭐예요? 관살의 피해를 식신이 막아주는 거죠. 예, 식신 제사를 하는 거예요. 아버지가 술 먹고 와서 행패를 부리면 어렸을 땐 아버지 마음대로 할 수 있지만 어느 정도 자식이 크면 자식 눈치 봐야죠. 자식 앞에서 마누라 때렸다가는 에이 아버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이런단 말이죠. 그게 바로 여자들이 자식을 낳고 점점 커지면 남편한테 큰 소리 친다는 소리가 거기서 나온 거예요. 예. 그래서 이 관성은 이래서 이제 구신에 대한 개념이 이렇게 생기는 거고요. 사용신이 있어요. 예, 사용신이 있는데 사용신은 뭐냐? 살상, 예, 칠살과 상관과, 예, 효인, 효인이 아니에요. 겁인, 예, 겁재와 양인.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편인을 나쁘게 생각을 하지만 철조 선생님께서는 그랬어요. 그거 가리지 마라. 정편을 가리지 말고 나한테 꼭 필요한 것이 된다면 써라 라고 하셨거든요. <coughs> 그런데 격국론에서는 살상겁인을 사용신으로 봤는데 이거는 칠살이죠. 칠살인데 일주가 어느 정도 강하면 칠살도 용신으로 쓸 수 있다 이거예요. 예. <coughs> 어제 마지막으로 관살장을 끝냈죠. 적천수에서. 그런데 합간유살하면 그 살을 쓴다는 거예요. 오히려 제살태가가 더 나쁘다. 예. 살을 제하는 게 너무 많으면, 식상이 많으면 더 나쁘다. 그 이유 선생님 말씀하셨어요. 공부를 해도 이룰 수가 없다. 제살태가격은. 예, 식상이 너무 강해서. 예, 상관 이거 써라. 요즘도 더 그래요. 상관격 말씀하시면 심효첨 선생 뭐라고 하셔요? 상관격에서 오히려 잘만 제하만 되면, 이건 뭐예요? 예, 폐인이에요. 상관 폐인. 재복만 잘 시키면, 모난 돌을 잘 깎고 깎고 잘하면 멋있는 돌이 된다. 보석이죠. 예. 그것이 되니 상관이라고 해서 꼭 나쁘다고 할 수는 없다. 그런데 이건 양인과 겁재는요, 무조건 용신을 쓰질 못해요. 이거는 겁재격을 용신을 쓰지 못하고 양인격을 양인을 안 써요. 왜? 겁재격은 우선 뭐예요? 관성을 찾고요. 재성도 좋고요. 식상도 좋아요. 인성은 못 써요. 양인격은 우선 편관부터 찾아요. 예, 빨리 독한 침을 놔서 이걸 양인을 눌러줘야죠. 예, 그래서 물론 이 칠살격에서 살을 쓴다라는 건 이 격용신에서는 있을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이 칠살격에서는 다른 걸 쓰죠. 식신 제사를 한다든지, 예, 상관 제사를 한다든지 이렇게 하죠. 상관은 우선 인성을 먼저 찾죠. 정인을 찾아요. 그런데 편인은 좀 재복을 시키기가 좀 힘들어요. 기능이 떨어져요. 예, 그래서 약발이 좀 약하다라는 것이고요. 여기서 제3권 생극의 선우가 있다라고 심효첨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건 뭐냐면, 용신만큼은 예, 사길신만 가지고 말씀하시면서 월령을 먼저 점한 거예요. 예, 월령에 사길신이 있는 거예요. 그것은 먼저 그것을 제하는 신이 앞에 있으면 연, 앞이란 곳 연과 월이에요. 신은 뭐예요? 저 뒤 시. 저 후는 시예요. 하나죠. 일을 빼니까, 일주를 빼니까. 선우를 구분하라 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도 역시 심효첨 선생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
자리에 따라서 시간, 세월이 흐름으로써 앞에서 흉했지만 뒤에 길이 있으면 결국은 뒤에는 좀 괜찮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세요. 네, 그렇게 말씀하시죠. 저도 식신격에 바로 파격이 됐어요. 식신 도식을 하고 있거든요. 연에서 도식을 해서 그런지 초년에 어려서 일찌감치 고향을 떠났죠. 네. 네, 이게 참 희한하게요. 이렇게 되더라고요. 신묘, 을미, 네, 계축, 네, 신유 이래요. 제가 편인성이 강하죠. 나이를 먹을수록 뒤로 들어와서 이 편인의 힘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이 공부한 거예요. 그리고 요 을미 요렇게 해서요. 보세요. 요렇게 묘미 한몫을 하죠. 참 희한하게 제가 지지로다가 이 편관이 편인과 합을 하고요. 편관이 예, 이렇게 저 식신과 합을 해요. 그래서 한 그룹을 이루어요. 그냥 그렇게 하고서 말았으면은 뭐가 될지 모르는데 이 합을 한 기운이 요로 올라오고요. 이 합을 한 기운이 요로 월간으로 올라왔어요. 그러든 저러든 이렇게 목이 없는 자리에서 이 신금도 어려서는 힘을 쓰더라. 어려서는 15살 전까지는. 제가 15살에 고향을 떠났어요. 예, 객지로 나왔어요. 네, 먹고 살 게 없어서. 그러면 초등학교뿐이 못 나왔다는 소리죠. 근데 어떻게 박사 땄을까요? 중년 되면서부터 제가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예, 그래서 34살서부터 공부했어요. 검정고시, 예, 중학교 검정고시, 고등학교 검정고시, 명지전문대 부동산학과. 그래서 제가 부동산 자격증도 있어요. 그리고 한국, 저 대학, 방송통신대학 3학년, 4학년 법학과로 나왔죠. 그래놓고 나서 놀고 쉬고 있다가 사업 잘하고 있다가 IMF 터져갖고 이게 뭔가? 이게 팔자가 있나? 라고 해서 50살부터 팔자 공부를 시작해서 62살까지 석사 박사를 12년에 걸쳐서 통과한 거죠. 예. 이게 뒤늦게 이 편인성이 강해서 그래 사주 자체도 흐름이 있다 라는 걸 참 심효첨 선생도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예. 제가 제 사주를 보고서 아, 예, 맞습니다 라고 제가 이렇게 심효첨 선생의 뜻을 지금 전해드리고 있는 것이죠. 자, 저는 식신격 파격이에요. 어려서 깨졌어요. 그런데 이제 70이니까 뒤에 편인성을 이제 작용이 하는 거죠. 자, 월령용신에 있어서 사주에다가 짝을 맞춰야 된다. <coughs> 진실로 매자 한 글자마다 그 생하고 극하는 것이 있으니 분 나눠라. 있으니 나누어라. <coughs> 길 흉을 나누어라 라는 거예요. 말리을 이자죠. 접속사예요. 그러나 그러므로 이러한 이치는 생과 극의 같은 뜻이 있는 것이다. 아, 생과 극. 그래서 그러면서도 또한 선후지간이 있다. <coughs> 앞과 뒤에 사이가 있다는 거예요. 이건 역시 반드시 쫓아야 된다. 수분 기륭, 기륭을 나누어서 쫓아라. 명을 논함에 있어서 더욱이 오묘함이 있을 것이다. 이 우자는 더욱 우자로서 부사죠. 역시 중국어는 부사를 앞에다 놔요. 영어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중국 애들이 영어를 잘해요. 동양 삼국 중에서 제일 잘하죠. 문법이 영어랑 중국어가 같아요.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것에서는 사주 자체를 보고 결정하는 것이다. 즉 선이란 연과 월에 투출하고 시에 투출한 것은 무엇이뇨 하면은 후라고 한 것이다 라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첫 번째, 이건 정의입니다. 정의, 원문에서 정의. 원문이라고 하면 안 되겠죠? 정의라고 해야 되겠죠. 정의. 정의죠, 정의. <coughs> 네, 정의. 응? 뭐예요? 이렇게 됐어요? 네. 뭐예요? 어허. 그게 하나 가렸네요. 정의라고 하죠. 네, 그래서 이제 1번이라고 해서 만약에 정관과 정관격이 있다. 그런데 동시 같이 뭐냐면 재성과 상관이 병투했다. 같이 투출했을 때는 어떨 것이냐. 정관에서 재성은 상신이고요. 상관은 기신이죠. 예, 극하니까. 그래서 선후가 다르다. 가령, 가여라고 해서 우리는 가령이라고 하죠. 예, 한자에서 우리 빌려온 거예요. 예.
갑일주가 6월에 태어나서 관성인데 정화가 앞에 있고 무토가 뒤에 있으면, 즉 재위 재성이 어떻게 되냐, 재성으로서 위한다. 상관을 풀어주면 되는데, 즉 그래도 불능기 기할 수가 없다. 후운에서는 조금 결국 국을 좀 이룬다. 이거 보세요. 이렇게 시간이 흐르면 된다는 거예요. 정화가 뒤에 있으니까. 네. 네. 여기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설화고 씨의 예문을 참조하기로 했다라고 해서 C까지 붙인 거 보니까 설화고 씨가 이때는 이뻤어요. 왜? 저렇게 원문만 딱 하니 해놨는데 이렇게 설화고 씨가 딱하니 풀어줬구만요. 네. 이렇게 해서 친절하게 이렇게 말씀하신 걸 이렇게 좀 풀어놨어요. 그러니까 한번 봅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라고 시 설명했다. 이것이 왕한 재성이 제왕한 것이 관성을 생함으로써 무진이니까 강하죠. 그래서 국을 생함으로써 상관의 기운을 뭐예요? 재성이 설기를 한다. 요 기운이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사호라고 해서 털것만큼도 무손어 관성, 관성에게 손해가 없다. 화생토 토생금을 하니 만약에 역 바꾼다, 그 지위를 바꾼다면 아래와 같다라는 것이죠. 보세요. 예. 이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바꾸면 요게 이렇게 투출했죠. 요거는 제가 신경을 안 쓰게끔 만들어 놓은 거죠. 그러면 이건 토생금이 돼요. 근데 나중에 와서 이 시간에 있으니까 결국은 자, 재생관에서 상관이 파국을 만난다. 그래서 역시 정화가 앞에 있는 거고 불능해자라 라고 하는 것이죠. 이거 역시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이렇게 힘은 없다 치더라도 먼저 뭐예요? 금을 가까이, 화와 금이 가까이 있어서 그 유금이 더군다나 계두가 됐죠. 그래서 무토가 시간에 있다 그래도 불능해 해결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네. 이거 역시 어떻게 될까요? 이거는 그래도 잘 된 거예요. 괜찮아요. 화생토, 토생금, 정임합목한다는 거죠. 그런데 정임합목은 기토를 뛰어넘어서 갈 수가 없어요. 예, 그렇게까지는 안 가요.
절대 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재성이 상관을 화하는 것은 이와 같으니, 만약 인성이 상관을 제해서 관성을 보호하는 것도 그 이치는 거의 다 똑같다라는 거예요. 예. 예, 맞죠. 예. 인성이 상관을 제해서, 예. 뭐죠? 이건 인성이라는 건 뭐예요? 관성에서 구신이에요, 구신. 네. 인성이 상관을 막아주고 있잖아요. 네. 네, 구신이에요. 그래서 예. <clears throat> 여기 있네요. 예. 이게 인성이잖아요. 예. 인성이잖아요. 그래서 이 정화가 들어오는 걸 막아주고 있네요. 정화 상관을 계수 임수가 제하고 있다. 불의 관성을 해롭지 않다. 만약에 기년으로 바꿔보자 이거를. 그러면 인성이 재성에게 당하죠. 그래서 화가 곧 상관으로서 이와 같이 된다라는 거예요. 우여 또한 <clears throat> 이것도 역시 당한다. 계수가 인수기는 하지만 정화가 상관성을 먼저 극한다. 그래서 이게 서로 떨어졌다고 하지만 관성을 먼저 다치게 한다. 상관이. 그래서 인수가 구호, 우리도 구호라고 그러죠. 구호물자, 구호물자. 구호 불급, 불급 구호나 구호 불급이나, 그러나 우리말로 얘기하면 구호 불급이죠. 구호하는데 미치질 못한다 라고 하지만 불급 구호 이렇게 해서 영어식으로 하잖아요. 예, 구호하기를 미치지 못한다 라는 것이죠. 자, 오늘 강의가 두 번째예요. 자, 인격이에요. 인격에 동시에 탐재괴인이 된다는 거예요. 예, 탐재괴인. 이게 무슨 소리냐? 일주가 재성을 탐해갖고 재성이 인성을 깨트려 버리는 거예요. 예, 그런 거는 그래도 선우가 있다. 아, 선우가 있는데 인성을 쳐다보지를 않는 거예요, 일주가. 예, 그러니까 결국은 뭐죠? 정인격이나 편인격인데 인수격인데 재성이 앞에 있어갖고 연월에 있어서 인성을 깨겠다는 거예요. 예, 갑목이 자월에 태어나서 인수예요. 기토가 앞에 있고 계수가 뒤에 있으면 이거는 안 된다. 아, 즉 사불불학, 부자가 될 수가 없다. 그러나 초순만경이라고 해서 이것도 뒤집은 거예요. 늦은 경치만큼은 조금은 좀 순할 것이다.
만약에 계수가 비고 기토가 시간에 있다면 만경 역시 늦은 그림 역시 어떻게 초취할 것이다 라는 거예요. 예. 이렇게 시간에 따라서 용신이 변함이 있다. 참 사주 참, 철저 선생이, 철저란다. 심효첨 선생도 점점 마음에 들게 하고 계시죠. 점점 마음에 들게 하고 계세요. 자, 이거 봅시다. 예시 1번이에요. 이거 보세요. 먼저 이 자수가 기토한테 닿은다는 거예요. 그 시간이 흐를수록 만경은 조금 순하다라는 것이고요. 이때는 처음에는 좀 좋았으나 나중에는 좀 어려웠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자, 친절하게도 설화고가 자기가 아마 본 사례명제를 떡하니 넣어놨네요. 마치 이게 섬자입니다. 섬서성 모 부엉자 부잣집 아들의 명이 이렇다라는 거예요. 자, 보세요. 비록 이거는 결국은 앞에 있어서 나쁘지만 전혀 이게 을목이 살려줄 거냐? 이게 탐재괴인이죠. 예. 인성이 있는데 이거 보세요. 신금, 신금, 경금 이렇게 해서 금이 포진해 있어요. 근데 이게 사실은 제가 감명을 해보니까 무게를 달아보니까 예, 뭐예요? 이건 지금 이 빨간 글씨를 해놓은 것은 <clears throat> 설화고가 이야기한 대로 제가 이렇게 표시하기 위해서 해놓은 거예요. 용신은 뭐냐? 목이에요. 인수예요. 인수. 금이 강해서 인수가 아니라 미달종주의 이 특수격이에요. 또 특수격이 하나 나왔어요. 미달종주 목이에요. 금은 4.0이고 목이 4.2로서 미달이에요. 미달이면 이거를 중심으로 해서 목화로 갈 수밖에 없어요. 네, 그럼 목화로 가면 인월에 태어나서 순행을 하니까 인, 묘진, 사오미, 다음에 신유술 되면 끝나잖아요. 그래서 말년이 안 좋았다고 지금 설명을 할 거예요. 네, 자, 재성괴인이다. 네, 재성이 괴인을 하고 있다. 비록 을인이 을의 인수가 재시라고 하지만 재가 먼저고 인수가 뒤라. 또 을경합화라. 이거 을경합화가 됐을까요? 이거 멀어서 못 가요. 멀어서 못 가요. 듣기여신, 이 신에 얻었다. 천만에. 유구웅이나 이걸 이 구웅을 할 수 있지만은 끝내 불에 해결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물론 합화불화가 되든 말든 신금 때문에 갈 수가, 아유 뭐 합화불화? 아유 을경합금 그러면 저 만약 저게 합을 했다면 을목이 더 피해가 되는 거죠. 그 이유 금으로 변했으면 금세가 더 나쁜 건데요. 뭐.
마치 만약 중년 이후 운이 만약에 중년 운이 아름다웠다면 오히려 결국 북을 이룰 수 있으나 다시 운이 얼로 가면 재운으로 흐르면 반드시 무성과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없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사주를 한번 부엉자로 한번 넣어봤습니다. 자, 볼게요. 말년이 좋을까 나쁠까요? 친구 사주도 풀어드려야 되는데요. 예, 여기 있네요. 부엉자. 네. 이게 인목이 용신이에요. 예, 월주가 용신이죠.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미달목체라 수목화가 좋아요. 목을 중심으로 해서요. 미달목체의 특수격이에요. 그러니까 요거 조금 좋은 거예요. 예. 물론 묘도 괜찮고요. 경진이 안 좋겠죠. 그래 부잣집 아들 껍데기만 부잣집 아들이었지 말년 가면 끝났을 것이다 라는 것이죠. 예. 끝났을 것이다. 그래서 예시명조를 부잣집 아들로 딱 넣어놨죠. 그러고 보면 제 친구 사주가 더 좋습니다. <clears throat> 아버지 복이 있었어요. 아버지가 농사를 지셨는데요. 오래 사셨어요. 역시 아버지 복은 <clears throat> 있느냐 없느냐는 이 친구 재성은 여기 하나 폭 박혀 있어요. 그럼 이 재성 목이죠. 지금 간암에 걸려 있거든요. 네. 그런데 신묘생이에요. 저하고 나이가 같아요. 71세인데 예, 경술일주죠. 아, 경자, 경신, 갑신. 아, 대단히 씩씩하죠. 남자답고요. 그런데 이 친구는 고등학교뿐이 안 나왔어요. 근데 아버지가 오래 사셔갖고 아버지가 농사를 짓던 걸 자기가 지었어요. 아, 그런데 어떻게 부자가 됐을까요? 고양동이 개발붐이 일었잖아요. 예. 농사 짓던 땅이 요만한 한 평짜리가 몇백, 1,000만 원까지는 안 갔어도 몇백만 원이니까 그 많은 땅에 그 돈 다 쓰고 죽어도 못 다 쓰고 죽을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때 이제 저거지만 이 운에 와 있어요. 사운에. 사술 원진에 또 축술형에 아주 지금 엊그저께 친구를 통해서 걔가 어렵대더라. 근데 이 코로나 때문에 가볼 수가 있어요. 네, 병문안도 안 된대요. 연락만 그렇게 왔어요. 그래서 아, 올해 넘기기 좀 힘들겠다. 이 간에 이제 손상이 된 거죠. <coughs> 그렇게 된 사주예요. 근데 돈은 많아요. 돈은. 요 중년에 요거 조금 조금 이렇게 좋은 게 아버지 복이 그렇게 많은 건 난 이해가 안 되죠. 아버지 복이.
이렇게 달랑달랑 걸렸잖아요. 이것도 걸렸고 이렇게 걸렸는데 이게 금수조격이에요. 금수조격에 화를 써야 돼요. 예, 근데 화가 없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뭐 관이 없으니까 농사 졌겠죠. 농사를 졌는데도 돈이 많다. 예, 농사를 졌는데도 그게 다 현금으로 바꾸니까 엄청 많이 좋아졌다. 그런데 이게 사대운에 좀 올해 신축년에 좀 힘들겠다라고 친구와 같이 걱정을 한 제 친구 사주입니다. 예, 참 돈이 많으면 뭐 하겠습니까? 건강이. 술을 옛날에 저하고 같이 맞짱을 뜨면 잘 먹어요. 놀기도 좋아하고. 예. 나보다 체격이 좋으니까요. 그런데 간암이 걸렸네요. 예. 술과 매에는 장사가 없다. 알맞게 조절을 잘해야 된다. 매도 마찬가지예요. 권투선수 잽잽잽 하다 잽 여러 대 자주 맞으면요, 결국은 그거에 당하 쓰러지는 거예요. 예. 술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간이 기능이 좋아갖고 해독작용, 저 그냥 좀 간을 튼튼하게 태어난 사람은 모르지만 전 술 매일 먹습니다. 저녁에 자기 전에 소주 한 병 반은 먹는데, 그래도 아침에 일어나서 운동하고 등산하고 체육관 가고 그래서 건강을 유지하고 있죠. 운동이 최고입니다. 건강은 예, 유산소 운동도 하고 그러면 건강 좋아집니다. 자, 오늘은 그래서 제 친구 사주와 부잣집 아들 사주와 이렇게 격용신을 잡는 것과, 이거 상관격이에요. 예, 상관격인데 희경관을 해야 되는데 경관 안 해도 그냥 금수로 갔는데 그냥 쫓아가더라. 괜찮더라. 예, 돈이 많더라. 예, 돈 많은 친구다. 그렇게 된다라는 거죠. 자, 마치겠습니다.